이제 잠시 후 NC 다이노스와 키움 히어로즈 두 팀 간의 10차전 경기가 이곳 창원 NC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NC의 선발 투수는 등번호 9번 선수입니다. 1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영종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9리 27개의 홈런 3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3리 24개의 홈런 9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김혜성 시즌 25호 홈런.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키움 히어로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타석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21개의 홈런 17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야, 지금 투수가 던진 공은 코스가 완벽했거든요. 타자의 대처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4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3리 14개의 홈런 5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묘한 타구예요.
키움 히어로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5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공 놓쳤습니다.
비교적 빠른 타구긴 했지만 이 정도는 처리를 해줘야죠. 집중력이 좀 아쉽습니다.
만루 찬스에서 6번 타자 홍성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5리 25개의 홈런 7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 잡아서 2루 그리고 1루까지 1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지금은요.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1회 말로 갑니다. 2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8리 6개의 홈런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잡아당깁니다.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맞았네요. 풀카운트.
6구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8리 6개의 홈런 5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오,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3구 스트라이크 1 and 2. 4구 맞겠습니다. 4구 스윙 삼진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타석의 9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8리 3개의 홈런 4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 잡았습니다. 그대로 1대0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2회 말로 갑니다. 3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이영종 선수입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2루수 잡았고요. 아웃, 원아웃. 다음 타자는 첫 타석에서 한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던 김혜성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갑니다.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초구 파울 2구 맞겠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확실히 오늘 패스트볼의 비율이 높습니다.
그대로 1대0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 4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타자 주자 1루까지! 타자 주자 2루로 들어갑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떴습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파울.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좌측 안타합니다. 2루 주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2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1타점 적시 2루타. 점수는 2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2구 타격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1, 2간 빠져나갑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키움 히어로즈. 타석의 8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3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키움 히어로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3대0. 키움 히어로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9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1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키움 히어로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2루수 잡아서 2루, 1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스코어는 3대0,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로 갑니다. 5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높은 공 때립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타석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1루 견제입니다. 세이프! 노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센터 쪽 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 1루 주자 2루까지 들어갔고요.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초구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가 잡았고요. 1루 주자 태그업. 세이프! 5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좌측인데요. 좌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6번 타자 홍성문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3루수 정면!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4대0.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로 갑니다.
교체하네요.
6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야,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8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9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1루 쪽 1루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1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이동합니다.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잘로 3루. 스코어는 4대0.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로 갑니다. 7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김혜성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 유격 잡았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석의 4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초구 빗맞았습니다. 우익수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4대0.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로 갑니다. 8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쫓아갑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6번 타자 홍성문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3루 쪽 3루수가 잡아서 아웃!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타석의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오른쪽 갑니다. 우측에 안타입니다. 타석의 김웅빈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초구 갑니다. 밀어냈습니다. 유격 잡았고요. 아웃! 3아웃. 스코어는 4대0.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로 갑니다. 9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멈췄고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 타격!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무안타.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 쪽 파울. 이번엔 왼쪽 갑니다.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도로 홈런 이정후! 시즌 22호 홈런.
힘이 정말 좋네요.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 굉장히 높이 떴죠, 지금은요.
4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쪽공 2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키움 히어로즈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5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6대0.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로 갑니다.
교체하네요.
이제 연장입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권희동이 이동합니다. 권희동이 잡았습니다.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타격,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오늘 밀고 당기고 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
다음 타자는 김웅빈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타석의 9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입니다. 몸쪽공 밀어냈습니다. 포수가 잡았습니다. 잘로 1루. 스코어는 6대6 동점. 10회 말로 갑니다.
교체하네요.
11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무안타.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갑니다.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2구 때립니다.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3안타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받아쳤습니다. 3유간 빠져나갔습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타석의 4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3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게 뜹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권희동이 잡았습니다. 잘루 1루. 스코어는 6대6 동점. 11회 말로 갑니다.
교체하네요.
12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임병욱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원아웃. 타석의 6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1안타. 초구 갑니다. 높게 뜬 타구 우익수 내려왔습니다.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4안타입니다. 1루수 정면 뒤로 빠져나갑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려냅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3아웃.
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
오늘 경기 NC 다이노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